자, 이번에 보여드릴 이상형 월드컵, 쓸데없는 발명품 월드컵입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람 헤드셋 대 신발 빗자루. 오, 쓸데없지 않은 것 같은데? 허리 숙이기 싫을 때 그냥 신발로 쓱쓱 막, 어? 신발로 막 <laughs> 신발로 쓱쓱. 개꿀인데? 알람 헤드셋은 뭐야? 아, 시계가 달려있네? 귀 터지는 거 아니야? <laughs> 귀 터질 것 같은데? 옆에 있는 사람 무슨 죄야? 옆에 있는 사람도 같이 듣는 거 아니야? 신발 빗자루가 낫지. 손가락 칫솔 대 가락신 구두. 손가락 칫솔 괜찮나? 아, 근데 손가락으로 하면은 뭔가 좀 더 세밀하게 디테일하게 칫솔질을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그냥 칫솔은 막 하다가 길쭉하니까 그러니까 디테일한 조절이 좀 힘들어가지고 막 잇몸에 상처 나고 그러잖아요. 잘못해가지고 막 그럼 개빡치고 <laughs> 뭐 밥 먹을 때 막 거기 닿으면은 으, 아파. <laughs> 어, 볼살도 찔러가지고 볼살에도 상처 나고. 어우, 개싫어. 손가락 칫솔 좋은데? 아, 야가들이 쓰고 있어 이미? 근데 가락신 구두는 뭐지? 아, 나막신? 그냥 키높이 구두네. 그쵸? 아, 비 올 때나 물웅덩이 있을 때 그거 이거 뺐다 꼈다 할 수 있는 거면은 인정. 근데 계속 붙어있다? 그러면 안 돼. <laughs> 아, 이 강아지 닦을 때 유용해. 또 강아지나 고양이 닦을 때 손가락 칫솔로 갑시다. 맞는 거리 대 청각 향상 기기. 와, 이거 뭐야? <laughs> 와, 이거는 하고 다닐 수도 없는데? <laughs> 아니, 맞는 거리도 이거 와, 다 걸 수 있는 거야? 좋은데? <laughs> 아, 이게 발전돼서 보청기가 됐다? 어, 굉장히 일리가 있어요. 처음엔 이렇게 나와가지고 어, 괜찮은데 이걸 작게 만들면 어떨까? 이렇게 해서 보청기가 나온 걸까? <laughs> 네, 이거는 진짜 뭐 그냥 평상시에 다닐 때보다는 많은 도구가 필요한 작업을 할 때 일을 하는 사람이면은 진짜 필요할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일단은 다른 걸 다 떠나서 창피해. <laughs> 너무 창피해. 너무 눈에 띄어. 어, 창피해서 좀 그래. 이거는 그래도 하고 다닐만 하거든요. 맞는 거리로 가겠습니다. 휴지 모자. <laughs> 휴지 모자 대 키보드 눌러주는 봉. 키보드를 왜 눌러? 이렇게까지 눌러. 이건 완전 옛날 컴퓨터. <laughs> 어, 언제적 컴퓨터이고. 저 초딩 때 컴퓨터인데? 이때 컴퓨터면은 이제 선생님들 책상 특. 선생님 책상이 있으면은 컴퓨터 여기 밑에 들어있음. 컴퓨터 이러고 봐야 돼. 딱 그때 컴퓨터인데? 휴지 모자 은근 유용하긴 하다. 이것도 창피하긴 한데 이거는 딱히 뭔지 모르겠어. 이렇게까지 키보드 눌러줄 필요가 있는지 모르겠어. 바지가 젖지 않는 튜브. 젖은 거 아니야 이미? 바지 젖었잖아. 바지가 아니라 상의가 안 젖는 거 아니야? 바지까지 튜브야? 근데 왜 굳이 여기 들어가서 신문을 읽고 있는 거냐고. 왜 굳이 저기 들어가서 신문 읽고 있냐고. 왜? 대체 왜? 왜 들어가 있냐고. 반신욕하는 거야? 왜? 물 차갑잖아요. 저건 뜨거운 물도 아니잖아. 음료수 거치대. 어, 이거는 버스나 그런 데 있는 거잖아요. 아, 이거 주머니에 붙이고 다니는 거야, 음료수 거치대. 그냥 손으로 들면 안 되냐? <laughs> 아, 네, 뭐 두 손, 양손을 사용할 때는 좀 유용하긴 하겠다. 그쵸? 음료수 거치대 괜찮은데? 아, 출근길에 지하철 안 타고 한강 건너는 거라고? 이게 말이 돼요? <laughs> 말이 안 되잖아.
아니, 이걸 안 사는 게 더 절약이야. 뭔 차비 절약이야. 음료수 거치대야. 시간 절약 매니큐어. 오, 이거 어때요? 저는 매니큐어를 안 칠해봐서. 오, 넥타이 우산? 오, 오, 이거 좀 괜찮은 것 같은데? 티 안 날려나 이거? <laughs> 아, 무겁다고? 아, 그런데 무겁겠네. 그럼 매니큐어가 다. 아, 칠하는 게 아니라 매니큐어 말리는 거구나. 일단 이분이 표정이 되게 안 좋아. 여기 보시면은 표정이 되게 안 좋으셔. 그래서 시간 절약 매니큐어로 가겠습니다. 좌표가 그려져 있는 티셔츠, 만능 농기계. <laughs> 만능 맞아? <laughs> 겁나 불편해 보이는데? 잘 퍼질까? <laughs> 아니, 여러 개를 할 수 있다는 건 좋은데 그거를 잘 사용 못하면 겨, 결국에는 그 의미가 없잖아. 아, 오먹할 수 있다? 정말 유용하다. 정말 유용해. 둘 다 진짜 쓸데없어가지고 그나마 노력이 가상한 만능 농기계로 가겠습니다. 노력이 가상해서. 오! 안양용 안경. 오, 괜찮은데? 괜찮은 것 같은데 이거? 그쵸? 휴대용 횡단보. 야, 불법 아니냐? <laughs> 무단 횡단하려는 건 지 맘대로 합법화한다는 소리 아니야. 뭐 하자는 거야? 안양용 안경은 괜찮은 것 같아. 다른 데로 안 흐르고 눈만 계속 뜨고 있으면은 제대로 넣을 수 있어. 이거 가자. 착용하는 모기장 대 휴대용 책상. 아, 노출되는 부분만 차는 거구나. 괜찮은 것 같은데? 재밌어. 흥미로워. 흠터레스팅. 맞아, 옷을 뚫고 그냥 하는 모기도 있잖아. 휴대용 책상은 어때요? 엿장사. <laughs> 그냥 받침대만 있으면 될 것 같은데, 그쵸? 굳이 책상까지 이렇게 본격적으로 할 <laughs> 본격적으로 이렇게 막 책상 세팅까지 할 필요가 있을까? 그냥 모기장으로 가자. 아기 청소. 아기가 기어다니니까 이걸 이용해서 청소를 시켜? 이런 진짜 <laughs> 얼마나 청소하기 싫었으면 아기한테 시켜. 버터풀 뭐야? 아, 버터를 그냥 칠하는 거야? 이거 좀 유용한 것 같은데? 어, 버터풀 괜찮은 것 같죠? 버터풀로 가자. 매너손 대 졸음 방지 지지대. 매너손은 뭐야? 아, <laughs> 이쑤시개 같은 거 할 때 가려주는 거? 어, 진짜 쓸데없다. 나머지 손을 가리고 하면 안 돼? <laughs> 코 파할 때. 아, 근데 애초에 이거 끼고 있으면 뭔가를 하고 있다는 뜻이잖아. 코를 파든가 이쑤시개를 한다거나 이걸 하고 있다는 거는 결국에. 그쵸? 아, 저 사람 코 파고 있구나. <laughs> 어, 더 시선 집중되고. 졸음 방지 지지대. 근데 이게 삼각대를 설치를 해야 돼요. 삼각대가 이렇게까지 늘린 거야. <laughs> 이거 삼각대 쓰러지면 결국에 이거 받침대 안 되는 거잖아. 이게 고정되는 게 아니고 별로 유용하지 않을 것 같은데? 매너손으로 가자. 친환경 공기 호흡기 대 만석에도 앉을 수 있는 의자. 아니, 이거 이미 이 사람이 불편하고 있잖아. 이 사람도 사람들 불편하고 있는데 지만 편하면 뭐해. 개민폐잖아. 친환경 공기 호흡기는 뭐야 이거. 식물의 공기를 그대로 빨아들이는 거야? 또 민폐 끼치지 않는 나 혼자 생쇼하는 이걸로 가자. 사방팔방 카메라. 이건 뭐야 이거. <laughs> 삼백육십 도 카메라야? 선풍기 젓가락. 야, 다 날라가. 이거 국물 다 튀겨서 옆 사람 그냥 다, 어? 옆 사람한테 그냥 <laughs> 책상 난리 나고 이거. 그냥 먹어. <laughs> 갑자기 민폐, 민폐 월드컵이 됐어. 카메라로 가자.
만능 수납 넥타이 대 신발용 우산. 와, 약간 패셔너블한데? <laughs> 넥타이가 뒷부분에 수납하는 거니까 뭐 괜찮은데? 그쵸? 가위까지 넣을 수 있어? 좀 무겁겠다. 이것도 민폐를 끼칠 수 있기 때문에 넥타이가 좋은 것 같아. 망원경 안경 대 음식 대신 잡아준, 또 손 나왔어. 오, 근데 이거 좀 괜찮다. 아, 근데 위생이 좀 <laughs> 아, 장갑 끼우면 되나? 망원경 안경은 좀 아닌 것 같고 이거는 좀 괜찮은 것 같아. 이제 마지막이에요. 카메라 머리띠 대 주방도구 걸이 앞치마. 이건 대체 뭐야? 왜 머리띠를 이렇게 써야 되는데? 머리띠의 실용성은 그대로 두고 그 다음에 뭔가를 추가를 해야지. 아예 없애버리고 <laughs> 이러면 어쩌라는 거야? 아, 이게 진화해서 고프로가 됐다고요? 진짜로?
지랄하고 자빠졌네.
팩트야? 그래도 이걸로 가자. 자, 이제 십육 강이니까 빨리 갈게요. 음료수 거치대, 휴지 모자, 시간 절약 매니큐어, 음식 대신 잡아주는 손. 와, 이거 되게 둘 다 유용한 거다, 그쵸? 이게 결승전 아니야? 그래도 손가락 칫솔인가? 이거는 별로 사용할 일이 없잖아. 하지만 칫솔은 매일매일 사용해야 되는 거거든. 칫솔로 가자. 매너손 빠이빠이 하자. 만능 수납이죠. 안약용 안경. 어, 벌써 팔 강이야? 이거 안약용. 만능 수납 넥타이, 손가락 칫솔, 음식 대신 잡아주는 손. 자, 이제 사 강입니다. 넥타이, 칫솔이 좋다. 자, 이제 대망의 결승전. 와, 칫솔 대 넥타이. 저는 넥타이를 할 일이 없기 때문에 손가락 칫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쓸데없는 발명품 월드컵 우승은 손가락 칫솔이 되었습니다. 후후. 자, 한번 랭킹 한번 볼까요? 휴대용 횡단보도? 아, 이거 근데 제일 쓸데없는 걸 고르는 거네. 아, 내가 잘못 생각했네. 아, 제일 쓸데없는 거 고르는 거면 당연히 뭘까? 뭐가 됐을지 모르겠다. <laughs> 내가 일 위 한 거는 어딨지? 아, 손가락 칫솔, 칫솔 이십오 위네. 자, 이렇게 해서 제일 쓸데없는 걸 고르는 월드컵이었는데 저는 이제 쓸데없는 발명품 중에서 그나마 쓸만한 걸 골라서 일 등을 손가락 칫솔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은 한번 쓸, 제일 쓸데없는 거 한번 골라서 뭐가 일 등 했는지 댓글로 적어주시면은 재밌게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만 안녕.